오직 능력과 전문성을 기준으로 인재를 등용하는 이재명 대통령. 이번에는 한준호 의원을 볼리비아의 특사로 파견해 성과를 냈습니다.
오늘 외교부에서 연락이 왔어요.
음.
대통령께서 저를 볼리비아에 보내면서 주셨던 미션 중에 하나가 어, 볼리비아가 그 리튬 매장량 세계 일 위입니다.
음.
그리고 그 우유니라고 하는 소금 사막지대가 매년 우리 관광객이 만 이천 명씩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비자가 아직 면제가 안 돼서 그 비자 면제를 좀 요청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부통령을 만나가지고 또 대통령 만나서 이 부분들을 거의 사십 분 넘게 설파를 했어요.
음. 음.
자원 외교를 서로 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정권이 바뀌었지 않습니까?
음.
사회주의에서 이제 실용주의로 정권이 바뀐 상태라 이젠 될 것 같아서 이런 자원 외교를 하기 위해서 우리 측이 쉽게 넘어오기 위해서는 비자를 먼저 one side하게 좀 먼저 풀어주셔라.
네. 음. 음.
그리고 나서 이런 부분들을 논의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오늘 연락이 온 거예요.
어.
볼리비아 측이 어, 비자 면제를 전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특사로 갔다 온 성과를 뭐 냈는데 이런 이제 실용 외교, 정확한 미션을 주고 특사를 보내시고 그 미션을 해결하도록 하고, 네, 이런 이제 실용 외교를 직접적으로 하고 계시는 걸 저도 이제 몸소 체험을 하면서 정말 기대해 볼 만하다.
음. 아하. 네. 음. 네.
우리가 이거를 좀 뒷받침해야 되겠다. 지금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음.